안녕하세요. 동화책 읽어준 콩이 할머니랍니다. 오늘의 책 제목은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 사계절에서 나왔습니다. 작은 두더지가 하루는 해가 떴나 안 떴나 보려고 땅 위로 고개를 쑥 내밀었어요. 그러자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답니다. 에그, 이거 뭐야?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 두더지가 소리쳤어요. 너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막 그곳을 날아가는 비둘기에게 물었어요. 나? 아니야. 내가 왜? 비둘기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 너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말에게 물었어요. 나 아니야. 내가 왜? 커다란 말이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토끼에게 물었어요. 나 아니야. 내가 왜? 토끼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 그러자 타타타 하고 열다섯 개의 토끼똥이 마침 까만 콩처럼 두더지 주위로 쏟아졌어요. 두더지는 어이쿠 하면서 잽싸게 피했지요. 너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방금 꿈을 꾸고 난 듯한 염소에게 물었어요. 나? 아니야. 내가 왜? 염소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 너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방금 되새김질을 끝낸 소에게 물었어요. 나? 아니야. 내가 왜? 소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어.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돼지에게 물었어요. 나 아니야. 내가 왜? 돼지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.
너희들이 다 내 머리에 똥 쌌어? 두더지는 물어보려다 말고 가까이 다가가 보았어요. 통통하게 살찐 파리 두 마리가 뭔가를 핥아먹고 있었어요. 드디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구나 하고 두더지는 생각했어요. 얘들아, 누가 내 머리에 똥을 쌌을까? 두더지는 얼른 물어보았어요. 재촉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 파리 두 마리가 윙윙거리며 냄새를 맡았어요. 아, 이건 바로 개가 한 짓이야. 드디어 작은 두더지는 누가 자기 머리에 똥을 쌌는지 알게 되었어요. 뚱뚱이 한스, 바로 정육점 집 개였어요. 뚱뚱이는 한스의 집 위로 뚱뚱이 한스의 집 위로 재빨리 기어 올라갔어요. 작은 두더지는 그제야 기분 좋게 웃으며 땅속으로 사라졌대요. 재미있었죠? 동물들의 똥 종류 공부 많이 했습니까? 구독, 좋아요 주세요.